어, 삼십 분 보겠습니다. 뭐 A가 뭐요? A가 영과 이 파이 사이 있대요. 그 다음에 함수 에프엑스가 영과 이 파이에서 그려질 텐데 A의 왼쪽에서는 sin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그려집니다. 그 다음에 A의 오른쪽에서는 k sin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그려지네요. 어, 그리고 가조건이 절대값을 취했더니 최대값이 이분의 일이다. 그 다음에 x는 영과의 실근의 개수가 세 개다. 그때 뭐 얘의 실근의 합을 s라 할 때 끔찍한 거 계산하라고 하네요. 뭐 그래프를 그려야겠죠. 일단 얘는 아는 함수니까 요거부터 한번 그려보자고. 일단 두 개의 그래프를 좀 그릴 건데요. 음, 일단 sin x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뭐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게 y equal sin x입니다. 그 다음에 얘가 이분의 일만큼 이렇게 쓱 내려간다고. 그럼 얘들이 이렇게 딸려서 내려오면 되겠죠. 음, 뭐 그런 식입니다. 뭐 요건 지우고. 그 다음에 어, 얘는 이제 세 가지 형태가 가능한데요. 만약 k가 양수였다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죠. K가 양수. 만약에 k가 영이면 이렇게 그려질 거야. K가 영, k sin x. 그 다음에 k가 음수면 그래프가 이렇게 이제 반대로 그려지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분의 일만큼 이렇게 딸려 내려가면 됩니다. 이분의 일만큼 딸려 내려가고 이분의 일만큼 딸려 내려간다. 뭐 그런 식의 형태입니다. 그럼 일단 그래프를 그려보자고. 음, 두 칸, 두 칸.
한, 둘, 둘, 둘. 네 칸으로 그립시다. 어, 그래프를 그릴 건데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요. 여기가 이분의 일이고 이렇게 이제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음, 마이너스 이분의 일만큼 내려갔잖아요. 그러니까 그래프가 음, 요렇게 음, 이렇게 그려지게 될 겁니다. 요게 y는 sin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고. 근데 가조건에 의하면 에프엑스의 절대값이 이분의 일이래요. 최대값이. 그 말이 무슨 뜻이냐면 여기 빨간 선 있죠? 여기 빨간 선. 여기 빨간 선 안쪽으로 그래프들이 다 들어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빨간 선 안쪽으로 삐져나가는 부분이 없어야 된다고. 여기가 이 파이고 여기가 파이죠. 그럼 여기가 이분의 파이고. 그러니까 빨간 선 안쪽으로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다 들어와야 되니까 여기 이쪽에 있으면 안 된다고. 그럼 어쨌든 여기 있는 위의 함수 sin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건 a의 오른쪽만 보는 거죠. 그러니까 a가 파이의 왼쪽에서 선택이 돼야 된다고. 파이의 오른쪽에서 선택이 돼버리면 여기 빨간 선 밖에서 그래프가 그려지죠. 그런 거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싹 지워주게 되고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음, 첫 번째로 a가 파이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된다. 요거 알게 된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밑에 함수를 그려볼 거예요. 밑에 함수도 어떤 식으로 그려질 거냐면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라고. 아니면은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던지 뭐 둘 중에 한 가지의 형태로 그려질 겁니다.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로 k가 양수일 때부터 한번 그려봅시다. K가 양수일 때 이런 식으로 그려지잖아요. 그럼 문제가 뭐냐면 어쨌든 얘들은 A의 오른쪽 그래프죠. 이 초록 색깔이. 근데 A의 오른쪽만 선택하게 되는데 K가 양수가 돼버리면 아, 나가리죠. K가 양수가 돼버리면 이 빨간 선 안쪽에서 그려져야 되는데 바깥쪽에서 그려질 수밖에 없다고. 그러니까 두 번째로 알게 된 게 K가 일단 양수는 아니죠. 그럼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러면 K가 영보다 작은 경우가 있고 K가 영인 경우가 있겠죠. 만약에 K가 영이라고 치자고. K가 영이라고 치면 어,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그래서 오른쪽만 선택이 될 텐데, 그러면 지금 에프엑스는 영하고의 실근의 개수가 세 개란 말은 에프엑스 그래프랑 X축이 세 점에서 만나야 되는데 두 점에서만 만나요. 두 점에서만. 세 점에서 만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얘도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K는 무조건 음수여야 돼요. 그럼 K가 음수라고 치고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 빨간 선 테두리 안에 잘 들어오게끔 뭐 대강 요렇게 그려졌다고 칩시다. 나가리 됐노? 뭐 이렇게 그렸어요. 이렇게 되면 음, A가 어딘가에 선택이 되겠죠. A가 어딘가에 선택이 되는데 요 초록 색깔 있죠. 초록 색깔. 빨간 색깔 밖으로 벗어난 이 초록 색깔. 걔들이 안 생기게끔 A가 딱 결정이 돼야 됩니다. 그러려면 어쩔 수 없이 여기 파이 지점 있죠? 여기 있는 파이 지점이 A가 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만약에 이렇게 선택이 되었다고 치겠습니다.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그 다음에 이렇게 그려지게 될 거라고. 그러면은 여기 빨간색 테두리 밖에서 그림이 그려지게 되죠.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어, A가 무조건 파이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A가 파이라는 걸 알게 되었네요. 됐네요. 그럼 또 여기에서 이제 오른쪽을 완성을 시켜야 되는데 만약에 오른쪽 그래프가 이렇게 들어갔다고 치자고. 그러면은 안 됩니다. 왜냐면은 교점이 네 개가 돼버리죠. 이렇게 돼도 안 돼요. 여전히 네 개잖아요. 그럼 교점이 세 개가 되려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그려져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무슨 말이냐면 K가 이 거리가 이분의 일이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영에 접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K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돼야겠죠. 왜? 일일 때 마이너, 그 일일 때 여기 높이가 일이잖아요. 그 절반이 돼야 되니까 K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돼야 됩니다. 그죠? 음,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그린 게 에프엑스의 그래프라고. 요게 에프엑스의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A가 파이라는 거 구했고 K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거 구했어요. 이제 S만 구하면 되겠죠. S를 구하기 위해서 절대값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얘가 음, 이 검은 색깔이 y equal 에프엑스의 그래프였어요. 그럼 절대값 그래프는 여기 x축 밑에 있는 부분을 접어 올리기만 하면 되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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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접어 올렸습니다. 그러면 요렇게 초록색으로 그려진 게 y equal 절대값 에프엑스 그래프입니다. 그리고 나서 y는 사분의 일을 끊는 거죠. Y equal 사분의 일을 싹 그어주면 그 교점의 개수가 모든 실근의 합이니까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총 여섯 개가 생기네요. 여섯 개가 생기는데 대칭성을 이용해 주는 거죠. 일 번이랑 사 번을 더해서 중점을 구해주면 그게 이분의 파이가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 번 더하기 사 번은 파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다음 여전히 이 번이랑 삼 번의 중점도 이분의 파이죠. 이 번이랑 삼 번을 더해서 이로 나눠주면 얘도 이분의 파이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번 더하기 삼 번 얘도 파이가 돼야겠네요. 그 다음에 오 번이랑 육 번의 중점은 여기 이분의 삼 파이죠. 음, 오 번이랑 육 번의 중점은 이분의 삼 파이입니다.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오 번이랑 육 번을 더해주면 삼 파이가 나와야겠네요. 그러니까 S는 싹 다 더해주면 오 파이겠죠. 그럼 다 구했네요. 구하라는 건 이십에다가 파이분의 파이 더하기 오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네요. 그럼 계산을 해주게 되면 육에다가 이십을 곱해주면 백이십, 이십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해주면 마이너스 십. 그래서 백십이 나옵니다. 맞나?
음, 맞네요. 쓰인 개념을 보면 일단 사인 그래프죠. 사인 그래프. 그 다음에 평행이동 한 거는 뭐 넘어가고, 그 다음에 절대값 함수, 그리고 어, 실근의 개수죠. 이거 말고는 뭐 쓰인 게 없습니다. 어, 넘어갈게요.